이의정의 왔또걸 라디오. 자, 오늘도 불타는 금요일입니다. 10시마다 여러분들한테 찾아오는 이의정의 왔또걸 라디오. 아, 금요일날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도 못하고 불타는 금요일. 왜 금요일에 항상 불탈까요? 참 궁금합니다. 자, 오늘 사연은요, 저희 매니저 사연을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소개를 해달라고 사연을 저한테 카톡으로 보냈더라고요. 굉장히 길게. 그래서 이제 엑기스만 뽑아가지고. 자, 첫 번째는 제 매니저 얘기예요. 고등학교 때 친구 소개로 알게 된 여자가 있었어요. 소개를 받고 우리는 정말 친한 남사친, 여사친이 된 거예요. 그리고 하루하루를 보면서 참 행복하게 보냈다고 합니다. 너무 좋으니까 고백을 했대요. 사귀면 안 될까? 그 여자분께서 나는 좀 사귀는 것보다는 그냥 친구로 남았으면 좋겠는데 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섭섭했지만 친구로라도 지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때 들었던 노래가 친구가 연인이 되기까지예요. 근데 솔직히 친구가 연인까지 가는 게 힘들지 않나요? 우리 매니저는 친구에서 연인이 되기까지 해가지고 이 노래를 줄줄이 <laughs> 들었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우리 매니저도 보면 되게 잘생겼어요. 그죠? 잘생겼어요. 근데 희한하게 여자분들이 처음엔 괜찮아 했다가 나중에는 다 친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마음이 아프긴 했는데 우선 우리 매니저의 신청곡 들려드릴게요. 쿨의 노래입니다. 친구가 연인이 되기까지. 인트로부터가 슬프네. <laughs>
나 아니기를 바랬어. 그냥 친구일 뿐이라고. 너를 사랑할수록 난 어색해서 널 피하곤 했지. 이제는 느낄 수 있어. 사랑으로 다가올 너를 함께 해야 할 이유를 찾았어. 너와 나의 바람 그거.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어. 지금 이대로 널 사랑해. 너만이 날 이해할 수 있어. 내가 너를 알듯이 널 사랑할 거야. 너와 떨어져 있던 만큼 내 친구였어. 이제 연인이 된 기쁨만 내 맘 알아줘. 영원히 사랑해. 이젠 나에게 너여야 해. 이대로가 좋아. 너의 마음 언제나 변함없길
우리 둘은 서로에게 무관심 있었지만 생각하고 보니 내게 제일 가까운 너. 그래서 난 너에게 고백하게 된 거야. 누구보다 나를 잘 아는 너이기에.
내가 외로울 때 한두 번씩 전화를 할 때마다 약속 있다 하고 투정 부리며 거절했었어. 사랑과 우정 사이가 무척 애매했었지만 지금 우린 같은 곳을 달리고 있어.
널 사랑할 거야. 너와 떨어져 있던 만큼 내 친구에서 이제 연인이 된 기쁜 맘 내 맘 알아줘. 영원히 사랑해. 이젠 나에게 너여야 해. 이대로가 좋아. 너의 마음 언제나 변함없길 바래.
쿨의 노래였습니다. 친구가 연인이 되기까지. 슬프긴 하네요. 굉장히 슬퍼요. 쿨 노래하면은 히트곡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 요즘의 노래보다는 좀 템포가 많이 좀 느려요. 그죠? 제가 우리 매니저가 이 노래 들으면서 또 눈물을 흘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두 번째 사연입니다. 사회생활을 하면서 27살에 매니저를 하게 됐어요. 우연히 내 사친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 여사친을 만나게 돼가지고 연인이 됐대요. 3년 동안 딱 데이트를 하고 예쁜 만남을 가졌는데 3년 딱 되던 해에 이별을 했다고 합니다. 아, 좀 더 만나지. <laughs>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저한테 톡으로 사연을 보냈는데 되게 슬픈 사연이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쿨의 노래를 굉장히 좋아했던 것 같아요, 우리 매니저가. 그래서 쿨의 한 장의 추억을 지금 신청해 줬는데 들려드릴게요. 쿨의 노래입니다. 한 장의 추억.
지나간 시간 속의 추억, 그 안에 담겨있는 기억. 지금까지 나의 마음속에 추억, 잊지 못할 지난 날의 기억, 한 장 속의 추억, 한 장의 추억.
내 맘은 아팠어. 전화기로 너를 만나면서 다시는 볼 수도 없다. 그 말에 난 힘이 빠졌어. 오랜만이었어. 너와 마지막으로 통화한 지도 내 꿈을 위한 내 모든 것들 너를 잠시 잊게 했었지. 너는 아름다웠어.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는 몰랐어. 내게 숨겨진 너의 마음을. 네가 행복하길 빌겠어. 우리 지난 날의 기억들은 너의 미래의 삶 그곳에 남겨지는 한 장의 추억.
너의 사랑 알 수 있어, 알 수 있어. 너를 위한 기다림 영원했어. 변치 않는 것은 없어. 아직 너를 사랑하지만 이젠
안녕이라 하고 전화는 끊어지고 나는 생각했었지. 이렇게 허전한 내 맘을 그녀는 알 수 있을까? 너는 아름다워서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는 몰랐어 내게 숨겨진 너의 마음을. 네가 행복하길 빌겠어. 우리 지난 날의 기억들은 너의 미래의 삶 그곳에 남겨지는 한 장의 추억. 네가 행복하길 빌겠어. 우리 지난 날의 기억들은 너의 미래의 삶 그곳에 남겨지는 한 장의 추억.
쿨의 노래였습니다. <laughs> 쿨의 노래였습니다. 한 장의 추억. 아니, 두 번째 노래도 왜 이렇게 슬퍼? 아니, 우리 매니저 맨날 슬퍼. 이렇게 슬픈 노래만 듣는 거야. 너무 슬픈 노래만 들으면 슬퍼져요. 또 슬픈 일만 생기고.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나는 괜찮아. 좋은 예쁘고 좋은 여자 만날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 좋은데, 자, 세 번째는요. <laughs> 지금 현재는 솔로예요. 솔로인 건 확실합니다. <laughs> 매니저 일을 좀 오래 했어요. 매니저 일을 오래 하면서 여자 만날 시간이 없죠, 솔직히. 왜냐하면 또 우리 지금 매니저가 여배우들만 해요. 그러니까 남자 배우도 하면 여자친구가 좀 이해를 하겠는데, 매니저하고 배우 사이는 어떤 거냐면 딱 완전히 부부 같은 존재죠. 항상 어디든 따라다니고 챙겨주고 뭐 해주고 하는, 그렇기 때문에 여자친구 만나는 시간보다는 우리들하고 만나는 시간이 더 많으니까 여자친구 입장에서 서운할 수 있고, 굉장히 뭐랄까 어떤 스케줄을 대도 스케줄이 막 들쑥날쑥하니까 마음이 아프기도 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변에 매니저 오빠들이나 이렇게 동생들 연애하는 거 보면 참 힘들어하더라고요. 옛날에는 매니저하고 배우 사이에서도 이렇게 결혼하는 경우도 많고 연애하는 경우도 되게 많았었거든요. 왜냐면은 우리 단체 자체가 굉장히 스태프들이 많아요. 드라마 한번 하면 80명 이렇게 되니까 그 중 안에서 여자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이제 스쳐 지나가는 연인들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 매니저는 아직도 그 옛날 여자친구가 더 좋았나 봐요. 그래서 지금 솔로로 <laughs> 누나랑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랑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요. 이 노래 듣고 싶대요. 잔나비 노래인데 뜨거운 여름밤은 가고 남은 건 볼품없지만. 아이고 진아, 볼품없지 않아. 걱정하지 마. 우선 노래 들려드릴게요.
그땐 난 어떤 맘이었길래 내 모든 걸 주고도 웃을 수 있었나. 그대는 또 어떤 맘이었길래 그 모든 걸 갖고도 돌아서 버렸나. 뜨거운 여름밤은 가고 남은 건 볼품없지만 또다시 찾아오는 누군가를 위해서 남겨두겠어.
술이 또 터지면 무너지겠지만 뜨거운 여름밤은 가고 남은 건 볼품없지만 또다시 찾아오는 누군가를 위해서 남겨두겠어. 그리운 그 마음 그대로 영원히 담아둘 거야. 언젠가 불어오는 바람에 난 몰래 날려보겠어.
잔나비 노래였습니다. 뜨거운 여름밤은 가고 남은 건 볼품없지만. 아니, 음악을 이렇게 세 곡 다 들어보니까 왜 자꾸 웃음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것 같아. 우리 매니저가 또 여자를 만난 적이 있었어요. 근데 너무 어린 친구를 만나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또 상처받고 금방 헤어지고 그것 때문에 또 마음 상하고, 그리고 이렇게 옛날 노래 듣는 것도 좋지만 좀 신나는 노래도, 저랑 같이 갔었을 때도 보면 발라드를 엄청 좋아해요. 특히 이별, 가슴 아픈 이별 얘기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렇게 들으면 진짜 가슴 아픈 이별처럼 간다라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행복은 다시 오고 좋은 인연이 올 거다라는 노래만 잘 듣고 은하하고도 열심히 오랫동안 같이 일했으면 좋겠고, 여자를 잘 만나야 돼. 남자들은 물론 남자들은 여자 잘 만나고 여자는 남자 잘 만나야 되고, 우리 현진이 너무 착하니까 좋은 여자 만났으면 좋겠어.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의정의 왔또걸 라디오 금요일날 10시에 여러분들께 신청곡을 들려드렸습니다. 구독해주시고요. 알림 설정, 오픈창을 띄워놓을 테니까 언제든지 사연 주세요. 오늘도 여러분들께 저 음악 들리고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이의정의 왔또걸 라디오 안녕! 네.